네, 오늘은 원피스 트레저 크루즈 스고패스가 열리는 날이죠. 네, 이제 일 분 있다가 열두 시부터 스고패스가 열립니다. 이번에는 로브루치하고 크로커다일이 예, 스고패스 캐릭터로 등장을 합니다. 보니까 크로커다일은 이 새롭게 이제 오픈되는 박식형 예, 캐릭터의 선장으로 쓸 수 있는 예, 스고패스 한정 캐릭이죠. 선장 효과가 공격 시작 전에 체력이 적을수록 박식형 공격력이 상승하는 선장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예, 그 다음 로브루치는 어, 강인형 캐릭터의 공격력이 슬롯이 일치할 경우 세 배, 평상시에는 이 점 오 배 상승하는 그런 리더 스킬을 갖고 있는 강인형하고 박식형 덱 구성할 때 선장으로 쓸 수 있는 캐릭터들입니다. 이전에 나왔던 스고패스 캐릭터들도 다 나오고요. 새롭게 역대 최강의 씨피나인 캐릭터들도 등장을 합니다. 아, 신캐릭 중에도 괜찮은 캐릭터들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신캐릭하고 스고패스 캐릭터도 한번 나와줬으면 좋겠어요. 자, 열두 시가 됐네요. 자, 삼십 개 갖고, 아, 잘 됐으면 좋겠는데 <laughs> 몇 개 안 돼서 잘 모르겠어요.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열두 시 일 분. 자, 빛이 반짝반짝 거릴 때, 아이고. 아, 뭐니. 아, 어제부터 자꾸 동영상 찍는데, 아, 쿠폰 있어요. 쿠폰 있어. 아, 자꾸 뭐가 등장을 해요. 이거 다 없애고서 하든가 해야겠어요. 아, 핸드폰으로 하면 요런 게 좀 있더라고요. 자, 베폰 있는데 얻었어요. 뭐냐, 이상한데 이번에 처음 시작할 때부터. 자, 스물다섯 개. 자, 땡겨보겠습니다. 두 번째도 금. 아, 샹크스도 있고. 아, 저번에 스고패스 때 완전 오십 개로 망했는데 이번에도 약간 그런 필이에요. 두 번째까지는. 자, 빛이 날 때 딱. 아, 타시키. 아, 스고패스의 저주가 여기까지 연결되는 것 같아요. 자, 아, 다 있는 거네, 다 있는 거. 아, 뭐야. 죄송합니다. 판매를 좀 하고 필요 없는 애들을. 아, 이럴 수가. 제 지금 캐릭터 박스가 오백 개인데 꽉 찼어요, 꽉 찼어. 자, 두 번 새로운 마음으로 두 번 더 돌려보겠습니다. 어, 신캐릭터 하나도 안 나오면 어떡하죠?
아, 사치. 아, 사치는 괜찮아요. 사치는 많이 써요. 속슬롯, 예, 덱 짤 때 없었는데 잘 됐네요. 예, 공격 시작 전에 체력이 가득 차 있으면 속속성 캐릭터의 공격력이 세 배가 되는, 선장으로도 괜찮고, 예, 필살기가 괜찮습니다. 아, 좋아요. 사치 괜찮은 것 같아요. 아, 사치 하나 얻고 끝나는 거 아니겠죠? 자,
行くぞ
아, 이런.
ー！新しい仲間だ。
아, 우솝 해머. 자, 근데 우솝 해머는 나중에 임팩트 해머로, 예, 진화가 되죠. 괜찮습니다. 저 임팩트 우솝이 없었는데, 어, 괜찮아요. 좋아, 괜찮네요. 뭐. <laughs> 예, 스고페스 캐릭터는 없지만, 아, 이번에 우솝하고 사치 둘 얻었죠. 아, 이거 뭐 나쁘지 않은 거, 않다고 해야 되나? 애써 위안을 해야 되나? 사치 얻었고요. 예. 그 다음에 우솝은 빨리 키워갖고 진화시켜야 될 것 같아요. 예, 샹크스는 있는데 또 얻었어요. 예, 괜찮네요. 우솝 해머. 예, 임팩트 우솝 만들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무과금 덱이라서 확실히 좀 힘든 것 같아요. 자, 아무튼 여러분들 이제 열두 시 사 분 이틀 동안 스고페스 열리는데요. 예, 좋은 캐릭터 많이 얻으시길 바랍니다. 저는, 예, 망했습니다. <laughs> 네, 여기서 스고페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